아마 거기 힐이 안 보입니다만 저쪽은 힐이 안 보여. 여기 아래로 그냥 내려가.
왼쪽 맥크리. 왼쪽에 한조 맥크리. 이런 방법 없냐?
어? 뭔가 힐 밴 누군가 맞았네.
아, 방법 깨자 형님들. 아, 왼쪽 한조, 왼쪽 한조, 왼쪽 한조.
감시포탑을 가동.
어?
방벽 관리, 방벽 관리.
순간이동기 가동. 길을 열었습니다.
와, 내가 자는데?
라인 잔다.
나도 자.
라인 돌진 빠지고.
와!
나이스.
와.
가자. 거기 힐 안 됩니다.
야, 다 눕혔, 그래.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
나 왜 잠겨?
거기 힐이 안 됩니다.
안 눕혔는데, 아니, 못 봤어. 거기 안 하자.
라인 잔다. 나이스.
아, 무서워, 여기.
아직 할 일이 많아요.
야, 힐 밴 던져줬어, 자리야. 자리야, 딸피. 오케이. 다시 자라.
와, 애들 무서워.
보세요.
겁나 빡쌩.
이렇게요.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와, 한줄 너무 잘해.
잠깐만, 라인님 일로 오시길래요?
됐다.
빛은
라인님,
바꿔야겠다.
실체가 되어
그 위에 맥클 있거든요.
알아요.
으야!
라인필, 라인필, 아, 나 다운.
<laughs>
야, 저거 뭐야, 저 면상님 저거, 씨.
필.
라인 김미래.
라인 자기 달래요.
바로 저 거점.
저기 카이저가 사실 진짜거든.
아, 저.
새로운 수비 지점.
에잉?
자리야 분캐 아니면 안 해.
잉카이저이?
네, 저거 찐 카이저.
순간이동기 가동.
몰랐겠지만 사실 저거 찐 카이저.
분캐 제가 평생 빡빡이로 살게요.
라인 힐 밴!
라인 부조화야, 라인
가라!
라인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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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컷.
부조화.
와!
빨리해. 우회 탈주.
아, 자리야 고에너지. 어? 에?
자리야 힐 없다.
깜짝이야.
아니, 힐 없다. 내 피 없다.
자리야 보조.
아, 자리야 고에너지.
아, 근데 개딸핀데 아깝다. 아싸, 한줄 컷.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순간이동기 가동.
회전 좀 연습해야겠다.
길을 열었어요.
아, 자탄 진짜 개빨리 쏘거든, 얘들아.
겐지님 기다려주는 거 봐.
와우.
감사합니다.
라인 부조화.
아니, 뭐, 어디, 뭐에 맞았어?
아, 아파.
방어체계를 개선해.
몰라? 라인 힐 밴! 근데 한조가 더럽게 아프네.
아, 미안, 나.
미안하지만 저는 살려줄 수가 없다.
야, 뭐 하나 해줬다.
아, 나 초월이 없어.
으야!
우리 용검 있다, 용검.
오지마! 오지마!
다 죽었다. 야, 얘들아, 한 턴만.
아.
아, 처음부터.
가라, 겐지!
방자 방벽을 언제든지 배치할 수 있.
어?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아, 잠만. 나 죽는다.
가자.
야, 루시필, 야, 살려줘.
카이저 화이팅!
아, 손가락 부러진다.
자리야 화이팅! 아, 부서져라, 부서져!
어.
야, 칼 어디가?
야, 자산 탄다, 자산.
아, 죽을 뻔했다.
석양, 석양, 석양.
야, 이 쓰레기야!
가자! 그렇겠다!
얘들아, 자탄, 자탄. 버텨, 버텨.
아니!
어.
<laughs> 안 돼!
조금만 기다려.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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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가다 레킹볼!
아, 몰라. 아, 빨리 뭐라도 해봐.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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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잘 비벼, 잘 비벼. 일코스 받아라! 오케이, 루시오,
우와, 아.
널 위한
루시오, 루시오, 나이스!
아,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아. 역시 이거
순간이동기 가동.
누가 빨리
우리 다 너무
뽕 줄
비벼.
뚱뚱해.
때 힐 차는 거 진짜 방 개찌. 진짜 방 개찌야.
아, 빨리, 빨리 자탄 초월해.
나이스.
자탄 빨리 채웠잖아. 안 하네. 나 뛰어 내려야겠다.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어? 저기 3명 갔네?
<laughs>
야. 가면 안 돼. 여기 가면 안 돼. 여기 가면 안 돼.
오이라 하라고? 아, 비빌 때 있다가. 아, 안 되려나? 뭐, 야, 다가?
방어체계 구성 중.
누구야? 안 맞아, 미안. 근데 부주하긴 부주한데. 잠깐만, 여기 다 있어!
저기요, 근데 여기 왼쪽, 왼쪽이!
왼쪽에 다 있어! 왼쪽에 다 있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왼쪽이!
내려, 내려, 다 내려, 다 내려, 다 내려.
가동.
라인 혼자야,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라인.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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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와, 근데 그 와중에 시메 왜 이리 잘해?
한조 부좋아. 정면 한조. 야, 안 맞아.
야, 루시 개필, 루시 개필.
루시 부좋아한데. 루시.
나의 길을 따르겠어.
위에 아나.
아니.
거인님 저건 살릴 수가 없어요. 자리야 잔다. 뒤에 자리야 잔다.
아니, 왜 못 살려?
뒤에 자리야 잔다고!
한쪽 간이지.
이거 좀 봐달라고!
방어체계를 구성 중.
자라끌.
이거 좀 봐달라고!
우리 탈주 잔다.
자라 반피야.
우리 탈주 잔다.
아!
탈주 일어나.
잔다! 자리야 또 잔, 아,
아, 나 제압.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여기는 힐 안 돼.
아, 나 제압.
미안하지만 거기 힐이 안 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받아라!
앵커, 나이스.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카이저 거기 힐 안 돼. 나오세요.
힐 돼, 힐 돼.
나와!
나 힐 해줘.
나와! 나와! 거점으로 와!
오, 나 너무 아파. 나 힐 좀 주세요.
나와요.
힐 좀 주세요.
네? 아, 네. 어?
안녕하세요.
어차피 보호막 때문에 살 텐데.
아니, 참.
방어체계 구성 중.
나한테 왜 그러시? 어?
아, 돼지 너무 뚱뚱해서 자, 이거.
오.
돼지 새끼.
이걸 침대까지 해주네, 얼음 침대.
야, 자르클.
카이저 한 번 더 비?
음식
가자, 카이저!
방생!
근데 괜히 준 거 같아.
화이팅, 화이팅.
순간이동기 가동.
<laughs> 괜히 준 거 같아. 주지 말걸.
맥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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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클.
가라! 어? 호그가 맞았어.
아, 카이저 죽는다, 카이저 죽는다, 카이저 케바, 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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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케어, 케어.
생명. 치료가 필요해요.
호그가 생체 맞았? 안 맞았어.
오, 역시.
어?
오, 일로와.
불겨! 어?
나 죽을까봐.
어?
<laughs> 나를 위해 쏜 거임.
이걸 이렇게 쓰시. 나이스 힐 밴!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야, 석양 오른쪽!
나 도망가.
어!
아, 정면, 정면.
저거 안
내 실수를
<laughs>
끝났는데!
바로잡겠어요.
아, 왜 아직 안 끝나?
와, 쟤네 전략 좋았다, 저거.
남은 시간
<laughs> 이게 뭐야.
와, 쟤네 전략 미쳤다.
안 돼, 안 돼. 아, 모이라나 할걸. <laughs>
야, 쟤네.
점수
쟤네 전략 미쳤다.
어, 카이저 소리친다.
0대 2. 공수 변경.
오른쪽에서 맥크리 궁 쓰니까 왼쪽으로 자동으로 들어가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야, 나 딜러 언제 해보냐. 나 딜러 하고 싶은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모름.
3-3 조합으로 3딜 3힐.
나 이러면 뭘 해야 돼? 탱을 해야 돼? 아니, 힐을 해야 되나? 힐을 해야 되지? 뭘 해야 되지? 힐러? 힐러 해야겠다. 모이라니까 메르시 할래. 왠지 모르게 오늘 메르시 가고 싶어.
에잉?
왜요?
에잉?
왜요? <laughs> 아니, 어째서 또 내가 신고야?
인류의 충전은 조금 모질서요.
에잉?
어?
어디가 아프세요?
그게 죄야?
안녕하세요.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laughs>
에잉?
즐겨야겠어요.
고소?
공격 시작까지 30초.
어린 시절에 여기서 시간을 참 많이도 흘려보냈지.
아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메르시를 꺼내요?
루시오 하면 됩니까?
नमस्ते. 5, 4, 3, 2.
내가 아마
뭐야, 왜 강퇴한 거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니, 저거 대기. 으겨!
할 수 있어.
야, 나 죽는 방법 누가 겐지 줬는데?
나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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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어,
야, 위도우 프리딜을 안 돼, 위도우 얘들아?
총알. 총알, 총알.
가이저 가자고 하면은 신호를 줘. 이속 달라 하면 궁 버튼 눌러.
화물
오케이.
들어가재, 들어가재.
아직 할 일이 많아요.
탈주 죽는다, 탈주 죽는다.
들어가야 된다면서 왜 다 잘리는 거야?
아, 씨.
아, 미안.
아, 나 너무.
아, 나 죽는다.
이거 그거 되지 않아? 아닌가? 아이.
여기로 모여요.
카이저 기다려. 내가 갈게.
카이저 죽는다, 카이저 죽는다. 죽였네.
오케이. 이속 달라 이거지. 야, 뒤에!
야, 우리 자리 안 왔어, 얘들아.
어. 오케이, 이속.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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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와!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아, 못 죽였냐?
거점을 점령하기
가라! 가자.
아.
내면의 힘을
어?
야, 너무 아파.
어?
아, 나도 아파. 이거 다리 왜 이렇게 아파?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
뽕라인데 뽕자리야.
와.
순간이동기 가동.
카이저 기다려!
와, 나이스! 시민 나이스!
거점에 왔어요. 얼른 차지해야 해요.
카이저 조금만 더 기다려. 어. 됐다.
포탑 설치. नमस्ते.
아, 루시우 피 왜 이리 안 짜냐, 이거?
뭐야, 이거. 와, 얘 아파. 왜 이렇게 잘 맞춰? 헤헤헤헤헤.
점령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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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시하십시오.
Help, help! Help, help.
어?
<laughs> 여기 아직 못 잡았어.
야, 오케이. 잊어.
나이스.
카이저 이속 달라 하면은 궁극기 버튼 눌러.
아야, 나 좀 데려가라, 루시야. 나 버리고.
오케이, 이속 달래.
그니까, 루슈, 와, 아무도 안 들어가네, 그냥.
뒤처지는 놈들에게 그런 건 없다.
와, 이석 봐, 이석.
이것이
내 이성 모릅니까?
오, 포즈.
아!
아, 공 완전 늦겠어. 오케이, 확인. 안 한다.
으아!
우리 팀 다 죽었냐?
모름. <laughs> 당신 메모 빠들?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요.
아마 죽을 때 딱 타이밍이 0.1 때문에 안 된다.
순간이동기 타, 우드! 아. 오, 카이저, 방패, 방패, 방패! 오케이. 아니, 진짜.
아니면 상대 라인 방벽에 막혔거나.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순간이동기 가동. 길을 열었어요.
오.
뭐야, 귀염이 땄어? 3명 죽였지. 4명 죽였지, 귀염이.
야, 공 있다, 쟤, 공 있다, 쟤.
아,
감시포탑
오케이, 오케이.
나도 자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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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밀어줄게! 으악!
아하, 야야야야야.
뒤에 라인 딸, 뒤에 라인 딸, 뒤에 라인 딸, 진짜 딸,
어, 나,
아, 몰라, 라인 몰라, 라인 몰라, 라인 몰라, 라인
라인 진짜 딸.
거점에 왔어요.
어?
죽어.
얼른 차지해야 해요.
아,
그 와중에 모이라가
어디가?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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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 아직 안 끝났어.
아나 컷!
아직 안 끝났어.
오호, 오, 나 봐봐라.
어?
뭐야, 왜 죽었어?
이거를?
어디 갔어? 미안.
코요님이 딜러 가지고요.
야, 미친놈들아.
아, 미안. 미안.
아직 할 일이 많아. 안녕하세요.
으가, 으야, 으야.
순간이동기 가동. 길을 열었어요.
야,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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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야, 이거 가능해.
루시우 컷! 아!
피하고?
아니, 탈주.
우와!
어, 이긴다.
오케이, 밀렸다.
오카미요. 와가 테키오쿠라.
어, 죽을 수 없어, 죽을 수 없어. 오케이.
아, 미안. 힐 안 줬다.
아니, 앞에 가서 딜러니까 죽죠.
<laughs> 아니, 루시우 있는 줄 알았어.
준비하십시오.
아, 딜러 먼저 잡았다.
나한테 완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메이가 딜러였음? 오케이. 어? 솔저가 언제 탱커였어?
솔저 헬로 아님?
어? 어?
<laughs>
어, 와, 나 순간 넘어갈 뻔했네. 와, 진짜 넘어갈 뻔했네.
임무가 시작돼. 망설일 시간은 없어. 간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각자 뭐지? 리그 팀 스킨 뭐 할 겁니까?
그거요, 핑크.
뭔가 뭔가 궁금해졌어.
이번 경기 끝나고요. 지금은 집중해야 할 시간이니까.
이거 드래곤즈 저거다. 네.
스파크 안 하면 나는 면.
몰라요. <laughs> 몰라요. 그냥 왠지 모르게 사람들이 맞추더라고요.
핑크게.
공격이 시작됩니다.
가이저 이번에도 알지? 이속 달라 하면 궁신호 줘.
아, 또.
어? 뭐야 저거?
에이, 엔터 뭐야, 관종 새끼 이거.
나이스. 데리고 왔다, 근데.
야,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자리 앞에.
뭐야 카이저 어디 갔어? 오른쪽! 누구야? 알아.
야, 앞에 갔어.
오케이, 줄게.
아, 나 간다, 야. 힐 좀, 힐 좀, 힐 좀.
누군데, 누구야?
아, 나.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카이저 힐 밴이야.
칼저, 계속 죽어.
으기야, 죽다.
아야, 칼 도망가지 마, 칼 도망가지 마.
으악!
아니. 아, 칼
에?
도망가지 말라니까.
에? 아, 안 도망갔는데?
이건 도망가.
모이라 못 믿네, 이 사람. 오케이. 모이라 개쓰레기.
어? 모이라 모스트 분이 그런 말 하시면.
남은 시간 30초.
하이, 하이.
게임은 끝났어.
가라 루시우! 힐러 없애! 힐러 없애!
힐 좀.
힐 밴 풀어, 힐 밴 풀어.
가라 루시우! 넌 떨어져야 한다.
이건 막아라, 이 새끼.
고인님 갑시다. 힐러의 무서움으로.
겐지도 있다. 겐지까지, 겐지까지, 겐지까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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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안 됩니다!
아, 힐 줄게, 힐 줄게, 힐 줄게. 아니, 힐 준다니까 왜 도망가?
아니, 힐 주고 있었는데, 저도.
아니, 자꾸 도망가.
아!
꺼져, 관종 새끼야.
지금 힐러 없다. 힐러 없다. 말했다. 힐러 없다. 이길 것 같아.
좋아.
나이스.
점수 2대 3.
네?
공수 변경.
네? 뭐 도망간.
그러니까 일본 못 가. 왜?
에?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어? 일본 못 간다고. 왜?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일본 못 간대. 어?
헐, 일본 못 가신대.
왜?
이신 할까?
뭔 개논리야?
헐. 아, 일본 가보고 싶다, 나도. 하세요.
비행기가 왜 안 돼?
그거 하지 말래요? 아, 하세요.
졸업하고 갈 수 있어? 졸업여행으로 우리?
인류의 진정한 적은 모질성이요.
하세요.
아, 그런가? 아, 졸업 전에 갈 수 있을걸?
이거는 방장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방장인 제가 판단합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왜 저 사람이 메르시 할 때는 왜 보수 안 함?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왜 나만 그래?
이제야 나 5시간 넣어줘야 돼. 한혜준,
4,
나랑 이제 5시간.
2, 공격력 증폭.
나랑 중현이 시간. 넣어달라고.
A 거점을
오케이, 정크.
어?
정끈 안 함.
시간, 시간. 어? 넣어줘.
아, 이제 이속버프 없다, 참고로.
5,000원.
빠는 신 아나의 힐 밴이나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들어가, 가져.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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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야, 위도,
비디오 손가락이 부러질 것 같거든요.
폭딜이야.
<laughs>
의안?
탈줄 나 힐 안 줘.
제가
확인.
위도 봐야 되는데.
치유의 물결, 가동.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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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녹아? 왜, 야, 야, 겁나 아파.
오! 쉣. 저기요, 손가락 부러질 것 같은데 좀 빼주시면 안 될까요?
손가락 그냥 꾹 누르고 있어. 안 와.
놔버릴게.
으, 하! 자리야 산다!
아, 내가 깨웠다.
아, 끼었어, 누가.
미안. <laughs>
가이저 가자!
절 믿으세요.
야타 한 대, 야타 한 대, 야타 한 대.
가이저 힐 밴이야!
야, 나 방벽 없다. 4초, 2초.
아니, 홀님 그 생존을 막으시다니.
아, 나 뭐 어쩌라는 거.
라인 산다!
또 깨웠다.
아니, 또 누가 끼웠어, 저거 또.
<laughs> 내가 깨웠다. 아니, 좀 깨우면 안 돼?
아니.
아, 자꾸 왜 내 탓함?
시간 넣어줬어?
예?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아니, 탓한 적은 없는데.
아, 진짜.
아니, 저 거기 가면. 오지마! 오지마!
위도 여기 있다, 위도 여기 있다, 위도 여기 있다, 얘들아. 어. 일단 저녁에 전화해.
아, 녹아, 나 너무 녹아.
어, 안녕?
정크랑 위도 때문에 계속 녹아.
그럼 먹지 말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야, 쟤네 야타가, <clears throat> 뭐, 위도한테 조합 무조건 해놔. 개 같은 새끼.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가자, 가자. 아니.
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건 뭔 부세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laughs> 새로운 부세인가? 아니, 이번에도 삭제.
제가 곁에 있어요.
어?
아, 나 뽀용 있었다. <laughs>
저건 대체 무슨.
나 아나 컷.
카이저 빡 키워주고 있어.
나는 케어 왜 안 해줘?
야, 위도 컷.
가자, 카이저!
알겠.
어, 아! 으, 아! 으아! 오지마!
<laughs>
아이.
아, 정크, 정크 온다, 정크.
아이씨.
아니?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피일이래, 피일이래. 가버렸네. 원함 풀었네.
야, 야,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제가 함께합니다.
어, 아시아니. 내가 관전자 자리 하나 마련해드렸지.
마지메리.
으아, 야! 아. 카이저 정면 갈 거?
정면? 오케이, 확인.
오른쪽이?
2층? 오케이, 확인.
오른쪽이래요.
우와, 얘네 무서워.
자리야 잡을 뻔했네. 정면 가자는데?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 오른쪽 위반해 결국에. 정크 있는데!
어디 갈 걸?
아, 정면 가야지, 정면 가야지.
정면 가재요, 다시. 마음이 갈대여서.
어. 아, 나 주세요.
으, 야, 으, 야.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 자리야 녹는다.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보고 있어, 라인 보고 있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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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총갈, 총갈, 총갈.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자리야 보고 있어, 나. 아, 야, 인초월.
위도 없다.
야, 빡 키워주고 있어. 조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정크필 정크필.
오케이, 확인.
정크 컷 정크 컷 정크 컷.
야, 누구 산다. 라인, 라인, 라인 또, 라인 산다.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야, 트랙 컷.
와, 개 잘해, 개 잘해, 개 잘해. 아나컷, 아나컷.
어, 어.
점령 중입니다.
가자. 아, 나 위도 왜 이렇게
예,
아.
잘하지?
이겼다.
아, 나 진짜 정문에서 힐 주고 있어.
개 잘해, 개 잘해.
<laughs> 나 정문에서 힐 주고 있었다.
최고의 플레이.
아, 근데 한조가 잘하긴 했어.